10월 30일 1박 2일 시골가는길 단감나무 가손 단감 수확합니다. 다 아주 잘 익어갑니다. 저 유튜브로 보시는 시청자를 위해서 제가 단감 재배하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단감나무 솎아준 거와 또 그 솎지 않은 감, 이런 성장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포도처럼 이건 손이 미처 못 미쳐서 이렇게 솎아주지 않은 감 밑에 완전 포도송이 같습니다. 원래 이런 나무는 이 가지 솎아줄 때 맨 앞에 있는 거 또 맨 뒤에 있는 거 해서 한 가지에 하나를 둬야 되는데 한 7개 정도 이렇게 나 있죠. 예, 이것도 크기를 제가 한번 재보겠습니다. 똑같은 나무입니다. 동일한 나무라도 이렇게 솎아줘서 자르는 거하고 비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한번 봐보시죠. 참 크거든요. 이따가 제가 노깃을 재가지고 크기도 재고 또 무게도 한번 측정해서 우리 시골에 적응하시는 분을 위해서 제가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가꾸는 방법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지일과입니다. 이 나무에 솎기 전에는 이제 한 7개 정도 달렸는데 하나만 남기니까 상당히 튼실하죠. 그리고 이거 이따가 이제 저울에 있는 데 가서 무게를 달아보겠습니다. 요걸 일단 땁니다. 예, 이렇게 내가 한 손 갖고 촬영하면 못 보이는데 이따가 삼각대 가져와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그런 감 솎는 게 좀 부실했네. 그래도 그 위에, 도장지 위에 있는 게 대나무 굴레.
요리 한 개 나나면 이것도 크겠지.
지금 놔둬도 좀 자란다고 봐야지. 이것도 솎아주는 게 조금 부실했는데, 이런 것도 사실 한 개는 가지를 없애줘야 되는 부분인데, 이렇게 수확할 때는 다 수확했습니다. 7.9cm. 이거는 7.4cm. 야, 이게 상당히 또 상품이라고 봐야 되겠죠. 이거는 7.3cm. 크기가 비슷비슷하네. 요거는 얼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7.8cm. 자, 이거는 굵겠는데, 이거 모르겠다. 이 정도 되면 좀 상품에 들어가죠. 8.2cm. 길이 8.2cm.
딸 때는 따고 이것도 다 따줘야 돼. 따면 이렇게 딱 제껴줘야 됩니다. 딱 따가지고 딱 제껴가. 이 앞에 있는 이 감도 솎아주지 않으니까 저렇게 완전 포도처럼 자랐습니다. 저는 전혀 상품 가치가 없고, 또 그런가 하면은 저 사이에 깍지벌레가 끼어가지고 이 홍시가 되어버립니다. 이게 이제 솎아주지 않는 사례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왜 단감 수확하는데 이건 한 가지에 하나, 예, 이것도 잘 솎아졌대. 이런 경우는 한 가지에 두 개인데 이렇게 된 거는 대부분이 이 가운데 깍지벌레가 들어가 있습니다. 상품 질이 좀 떨어지겠죠. 이거는 그래도 좀 괜찮은 상태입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대체적으로 원래 대체적으로 감 솎아주기도 잘 됐고, 2023년도에는 탄저병 때문에 완전히 감 수확이 한 문제가 됐는데, 원래는 참 대체적으로 잘 됐습니다. 예, 이것도 보면은 이렇게 한 가지에 일치일과 한 가지에 한 개씩, 예, 잘 솎아졌죠. 여기도 뭐 여러 개 있었는데 잘 솎아져 가지고 이런 경우는 감이 거의 뭐 그 상품에 가깝다고 봐야죠. 적어도 이렇게 두 개가 되어 있었는데 앞에 가지에 한 7개 정도 쭉 다 달렸는데 다 적뢰, 적과 이렇게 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다시 이따 전체적으로 수확한 상태에서 크게 하고 또 무게를 비교해서 우리 이 유튜브를 보시는 독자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과일이 바로 탄저병을 피해를 입은 그런 과일입니다. 2023년 예, 이게 단감 송벌인데 이 질과가 좀 잘 지키는 진 가지입니다. 쭉 이렇게 여러 개 달릴 건데 그러지 않게 이렇게 이게 완전히 상품입니다. 또 이것도 같지만은 뭐 한 6, 7개 달리는 자리인데 하나만 남기고 솎아주니까 아주 이렇게 튼실하게 잘 자라서 품질 좋은 과일이 되었습니다. 전반적으로 이때 나무가지가 이렇게 파래야 됩니다. 이게 만약 단풍이 들면은 그거는 뭔가 관리에 좀 미흡한 부분이 있다고 봐야 됩니다. 예, 이 감나무는 2023년도에 그 태풍에 유실된 나무입니다. 저 위에서 이렇게 떠내려와 가지고 다른 사람 그 자리에 땅에 자리를 잡았는데 거의 이 나무가 그 손길이 상당히 적게 미쳤습니다. 그래서 과일 상태를 한번 보면은 전혀 미치지 못한 건 아니고, 특히 이 감나무는 솎아주기 작업이 상당히 미흡한, 거의 뭐 아주 아주 손길이 적게 미친 그런 나무입니다. 이거하고 그렇지 않은 손길이 미친 나무하고 비교하면 비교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이 나무도 퇴비, 씨약 이런 부분들은 다른 거하고 다른 나무가 똑같게 했는데도 특히 솎아주는 작업이 미흡했는데 이거는 전혀 상품으로서 가치가 떨어지죠. 아주 적습니다. 예. 이렇게 또 몰려있고, 한 번씩은 또 솎아줬지만은 좀 적극적으로 솎아주기 작업을 안 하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농민이 손길이 미치지 않으면 상품으로서 가치가, 원래 단감 송벌인데 품질 상태가 괜찮습니다. 한번 우리 시청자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무게하고 크기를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
여기서 이 땅 원래 보통 내는 거, 이 보통이겠네. 이런 걸 한 10개를 한번 무게를 측정해 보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수확할 때 되면 늘 뭐 바쁘다 보니까 객관적인 측정을 소홀히 할 수 있는데, 원래는 제가 단단히 마음을 먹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크기도 재보고 또 무게도 달아보고, 그래서 무게도 달아보도록 정밀 측정기를 준비했습니다. 하였죠. 제가 오늘 수확을 하였는데, 특히 단감 재배는 나는 사박자라고 생각합니다. 첫째, 뭐 다 첫째입니다. 첫째, 시비, 퇴비를 적절히 해야 됩니다. 거의 한 달 반 간격으로 해야 되지 않겠나. 이게 그렇게 한 수확한 감입니다. 그 다음 두 번째는 또 가지를 잘 쳐야 됩니다. 가지 치는 건 또 우리가 기술자라고 부르죠. 예. 다음 세 번째는 이 봄에 감 솎아주기, 적뢰, 적화, 적과 이렇게 이제 부르는데, 그걸 또 적절히 해줘야 이 결실을 좋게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 네 번째는 씨약인데, 씨약도 적절한 시기에 해야지, 하지 않으면은 뭐 농사 다 버린다고 하죠. 일단 제가 이거는 거의 뭐 이 사과 수준입니다. 좀 잘 된 그런 과실인데 한번 재보겠습니다. 노기수를 준비하는데 제가 요 촬영하기 전에 한번 재봤습니다. 이 지름이 얼마 되느냐, 9.3cm, 참 크죠. 무게를 한번 보겠습니다. 현재 딱 0.2 되어 있습니다. 무게. 이야, 320g. 이 최상품이라고 봐야 됩니다. 다음, 뭐 이거는 좀 섞는 과정이 좀 소홀했던 그런 감인데, 요거는 얼마냐, 지름이 10.7cm 나오네요. 무게 한번 보겠습니다.
170g, 170g. 이것도 뭐, 이거는 먹기는 참 좋죠. 그래서 전체 전반적으로 내가 11개, 와르와스테이 이래가 11개, 11개를 준비를 했습니다. 한번 재보겠습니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또 시골에서 생활하면서 기왕이면은, 여가를 이용해서 하시는 분도 계실 끼고, 또 초보 농부가 돼서 수확을 올리고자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. 뭐 다 참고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자, 아까 요거 재은 거 11개인데 11개를 다 다시 한번 측정해 보겠습니다. 10.15cm, 무게 320g, 대단하죠? 다음 두 번째 11개를 잴 건데, 두 번째 8.2cm, 지름이 8.2cm, 무게는 250g입니다. 아까 그 잘못 쟀나? 잘못 쟀나? 아, 그렇네. 아까 했던 게 9.45인데 내가 눈금 잘못 봤습니다. 9.45가 320 한 2g 정도 됩니다. 또 한 개 11개로 할 건데, 여기 이제 세 번째 중간 정도 해야 됩니다. 8.6cm, 8.6cm. 이는 270g. 또 하나 11개로 할 건데, 네 번째입니다. 네 번째. 8.8. 물론 이렇게 쟀을 때하고 또 좀 있지만 대충 그래도 좀 적절하지 않겠나 하는데 그렇게 측정합니다. 이거는 무게가 예, 270g. 이것도 상품입니다. 몇 개였나? 네 배였나? 참 다 아닌가? 이거 모르겠네. 7.98, 7.98cm. 이거는 220g. 정확하게 해서 223g 정도 되겠습니다.
8.5cm, 지금 240g, 240섞인가? 이것도 뭐 이리저리 많이 나오고 좀 적게 나오니까 막 약간 어중간하게 이래 하겠습니다. 8.65, 8.65cm, 8.65 맞나? 다시 해보자. 아, 8.65 맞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8.65. 이거는 242g, 242g. 또 이거는